안녕하세요. 마을로 향하는 약사들 늘품가치의 대표 박상원입니다. 저는 동네 약국을 운영하는 동시에 가정 방문 활동을 하는 약사입니다. 사회 고령화와 더불어 의약품 사용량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고 약사를 필요로 하는 주민들이 많다는 것을 체감하는 요즘입니다. 편의점만큼이나 약국의 수는 많지만 정작 주민들이 약을 먹는 순간에는 약사를 만나기 어렵습니다. 약국을 넘어 마을 곳곳에서 약사를 만나는 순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늘품가치와 함께하면서 가장 좋은 건 든든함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약사나 의사나 이런 분들이 많이 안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약이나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을 때 결국엔 인터넷에 의지한다거나 경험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정보를 정확하게 알게 되는데, 늘품가치가 있으니까 궁금할 때마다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더 신뢰가 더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늘품가치가 저희 주민들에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쭉 저희와 함께 <laughs> 있어주세요.
제 생각보다 폐의약품이 진짜 많이 모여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고요. 막상 집에 쌓여가고 있는 약이 정리가 안 되다가 이렇게 저희가 캠페인 부스를 차리니까 그 약들이 좀 이렇게 집에서 꺼내지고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편으로 좀 뿌듯하고 약간 같이 좀 속이 시원해지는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사실 약사들이 약국에만 갇혀있지 직접 주민분들이 사는 뭐 아파트 단지나 이런 데로 나올 일은 생각보다 이렇게 쉽지가 않은데 직접 만나면서 주민분들도 한 번 더 인식 개선이 되시는 것 같고 좀 이런 만남들이 자주 이뤄진다면 더 좋은 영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을약사 아카데미에서 여러 세미나를 들으면서 다양한 복지기관 그리고 다양한 단체분들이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세미나를 해주셨는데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약사가 약사로서의 직능을 아무래도 제대로 발휘하려면은 자신 본연의 가치에 가장 충실한 약사가 돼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늘품가치에서 학생들이 많은 활동을 참여를 했었는데 우선은 마을에 그 주민분들을 마주하는 활동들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 마을 약사 주니어 세미나에서는 기관과 연계하는 거를 이제 조금 배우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런 곳에서 어떤 식으로 기관과 연계를 할 수 있고 그런 케이스로 인해서 어떤 주민분을 어떻게 연계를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꼭 환자의 집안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런 사회, 복지기관, 그리고 의료기관 이런 데 협업해가지고 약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걸 배우게 되었고요. 그 마을 약사로서 주민들을 만나고 주민의 이제 약료 그리고 복약 순응 이런 부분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뭔가 저희에게 도움 주는 약사님들이 계시다라는 것만으로도 되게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는 또 저희 기관에 이용하시는 주민들에게 필요한 그런 약물 관련된 어려움이나 상담들을 또 정기적으로 이쪽 늘품가치하고 상의해 나갈 수 있는 기관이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일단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앞으로도 그런 역할들을 좀 유기적으로 기관끼리 해나갈 수 있을 거를 좀 전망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보다 많은 전문가분들이 함께 해주시는 그 구조를 만드는 게 늘품가치가 지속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워낙 적극적으로 그거와 관련된 활동들을 하고 계시지만 보다 더 많은 약사님들, 지역사회 관계자분들이 협력할 수 있는 구조를 탄탄하게 만드시는 것들을 조금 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